안녕하세요. 넘버원 대표 박선씨입니다. 오늘은 연산동에 있는 진흥목화 앞으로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진행될 곳에 있는 아파트 70세대가 있는데 여기에서 오늘 인테리어가 완공되어서 이렇게 현장에 왔습니다. 인테리어가 굉장히 다 잘 되어 있네요. 이제 얼마 있다가 입주를 할 거고 매매가는 2억 8,600, 그리고 전세가는 1억 9천에 예상되어 있는 곳입니다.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고 하나하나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어 가지고 뭐 보일러실뿐만 아니라 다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. 보일러실도 잘 되어 있고, 자, 보시면 한번 쭉쭉 보겠습니다. 빠른 걸음으로. 자, 그리고 화장실도 현재품으로 해가지고 이쁘게 잘 해놨네요. 화장실도 해놨고, 거실, 자, 큰 방도 널찍하네요. 널찍하게 돼 있고, 두 번째 방도 이렇게 돼 있고, 자, 거실과 세 번째 방도 가시고, 그 다음에 발코니 자리는 이렇게 편백나무로 다 이렇게 해서 view도 볼 수 있게 쫙 돼 있고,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는 또 이렇게 잔디를 깔아서 이렇게 할게 해놨고, 어쨌든 여러분이 부동산을 하려면 어떠한 주택을 사야 되는지, 또 어떻게 인테리어 해야 되는지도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어쨌든 이렇게 인테리어 잘 됐고, 이제 여러분이 가로주택 정비 사업만 진행되면 또 가격이 많이 오르겠네요. 대단히 감사합니다.